어, 현재 시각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영 시 영 분 크리스마스입니다.
원딜 없어.
예.
예.
크리스마스에 히오스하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참 히오스인이죠.
예.
예.
뿌뿌. 난용기 때문이야.
뭐,
난 멧돼지 타잖아, 이 녀석. 아,
뿌뿌, 뿌뿌.
어이?
어, 예?
어, 뭐야, 이거. 어, 안 돼, 멸망이야.
야.
내려본 다음에
빠져야겠다.
아, 나 뭘 찍은 거야?
왜?
맛있겠다.
냠냠.
간식 가져왔네.
안녕. 또 있어? 저 괜찮아요?
소주 한 병을.
어, 하나도 안 맞아, 합이.
밥이 더럽게 안 맞아.
어이.
지금은 너희에게 있다.
먹어버려, 먹어버려, 먹어버려. 먹방 잘 찍네요.
다 먹어, 다 먹어. 나.
지.
어, 소 막 끌어안고 있네.
그러죠.
<laughs> 소 막 저기 발광하는데? 꿈틀꿈틀거려.
어, 엄청 좋아해, 소. 어,
<laughs> 엄청 쏘.
너 뒤 미쳤어, 얘. 아무것도 못했네. 신이야, 잘 가고.
어,
이렇게.
오!
너희?
나이스.
와, 그 환장이 풍비했다.
지가 다 한 것도 없어서 너무 쉽대. 쉽네요, 이거.
아, 나 아무것도 못하죠?
저 나오지 마세요. <laughs>
큐디지. 얘 어디 가냐?
어, 아바투르, 아바투르 전진으로 간다.
저 뭐야?
저거 안 걸릴까?
이거 걸린 것 같은데?
쟤 뭐 하는 거야, 근데?
아이, 그 참, 정말.
말 더럽게 안 들어요.
어. 알랄레, 알랄레.
보고 있네.
<laughs> 세 개를 갈라버렸어.
이놈아. 음.
그렇습니다.
네, 잡았습니다.
아판 되잖아.
뭐하냐, 아니.
일 일만 더 승리하면 된다, 얘들아.
아르타니스 저 주둥이 잡고 흔들어 보고 싶다.
좀만.
<laughs>